안녕하세요. 코리아 보디빌딩 뉴스 코보뉴의 퉁장군입니다. 7월 첫째 주 보디빌딩 소식입니다. 첫 번째 소식입니다. 조초 선수는 대회 4주 후 10kg 증가된 모습을 게시했습니다. 조초 선수는 지난 6월 7일 마이 하이 콜로라도 대회를 뛴 후 4주가 지난 현재 92.5kg라고 밝히며 대회 직후 자신의 계획의 75%에서 80%밖에 지키지 못했지만 다시 이번 주부터 100%를 지킬 각오를 다졌습니다. 두 번째 소식입니다. 올림피아까지 15주가 남았는데요. 장성엽 선수는 본격적인 준비를 알리며 만두를 끊었다고 말했습니다. 세 번째 소식입니다. 텍사스 프로를 준비 중인 서주성 선수의 중간 점검 모습입니다. 작년 박재훈 선수와 top2에 경쟁하며 엄청난 관심과 이목을 끈 서주성 선수는 이번 연도 대회에서도 많은 팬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. 과연 이번 연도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됩니다. 네 번째 소식입니다. 최근 인스타 조회수 노예가 된 노익스강을 잡으러 박재훈 선수가 출동했다는 소식입니다. 오늘 9시 노익스강의 기강을 잡으러 가는 박재훈 선수의 모습과 두 사람의 케미가 기대됩니다. 마지막 소식입니다. 아이언 클래식 마지막 3차 접수가 시작되었습니다. 아이언 클래식은 대회 참가자 전원에게 펌핑을 위한 세미 뷔페와 음료를 무료 지원하며 총 상금 5천만 원과 함께 종목별 1위 선수 전원에게는 세인트 존스 호텔 ambassador 자격을 주는데요. 이승철, 황철순 두 선수의 콜라보로 재탄생한 아이언 클래식, 엄청난 혜택이 주어지는 만큼 많은 훌륭한 선수들의 참여가 기대됩니다. 이상 코보뉴의 등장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